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의 중요 정책을요, 시민의 시선으로 신선하게 담아보았던 영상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좀 이따 박수 쳐주시기 바라고요.
네.
박수를 받아야 될 분들인데 이렇게 잠깐 성급하셔갖고 먼저 나오셨는데 딱딱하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국정과제. 이 국정과제를요, 저희가 만난 분들의 영상을 보면요, 아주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가에 미소도 띠게 되겠죠. 국정과제 홍보 영상 공모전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진심을 담아 멋진 작품을 출품해 주신 분들 중에 몇몇 분, 그리고 입상자 몇 명을 모셔서 저희가 인터뷰를 하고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이것저것 나눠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함께해 주실 분은요, 수많은 경쟁작을 두고 우수상을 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우민님 그리고 이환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코미디 공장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우민 감독이라고 합니다.
오, 우리 감독님이시고.
네, 안녕하세요. 배우로 활동을 하면서 이곳저곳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배우 이환입니다. 요번에 우수상도 많이 보시고 나서 우수라고 우수상을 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재밌었습니다.
여야가 합의한 국회 선진화법도
아빠, 왜 정치인들은 맨날 싸워요?
각자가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니까 그런 거야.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가 필요한데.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가 되면 모두가 잘 살 수 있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균형 성장이야. 지역이나 세대가 골고루 균형 있게 성장해야 불만이 없어.
균형 있게 성장하면 우리나라가 강대국이 될 수 있어요?
내부적으로는 그렇겠지만 세계의 강대국과 경쟁하려면 세계를 이끌 수 있는 혁신 경제가 활성화돼야지 강대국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우리나라만 뛰어나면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나라를 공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국익 중심의 외교와 안보야. 외부적으로는 외교와 안보, 내부적으로는 튼튼한 사회.
와, 아빠는 그렇게 똑똑한데 왜 엄마한테 잡혀 살아요?
국가와 다르게 가정은 지는 게 이기는 거거든. 하나 되는 정치, 혁신 경제, 균형 성장, 튼튼한 사회, 국익 중심 안보. 이것이 바로 모두의 국정과제입니다.
자, 아주 아주 귀여운 장면을 잘 연출했습니다. 이거 너무 잘 봤는데 이 아이와 아빠의 이 절묘한 이 티티카카 요걸 갖다 고른 이유는 뭡니까?
처음에 이 공모전 요강을 봤을 때 한 130개 정도의 주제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주제가 너무 많았죠.
네, 그래서 이거 선택장이 올 정도로 너무 많아서 그냥 큰 카테고리 다여섯 개를 1분 안에 넣어보자. 원래는 다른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그 이제 20, 30대 여배우가 필요했었는데 여배우가 지원이 없어가지고 좀 더 섭외하기 쉬운 우리 <laughs> 이환 배우님과 이제 아역 배우를 섭외를 해서.
아주 훌륭한 애기를 섭외했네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도 그렇고 여러분이 봤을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아빠와 아들 간의 요 케미와 그리고 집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엄마다라는 아주 그냥 <laughs> 너무나 기정사실화된 이야기를 갖다가 잘 풀어주셔갖고 아주 즐겁게 잘 봤습니다. 먼저 우리 공모전, 요 공모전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저희는 공모전 제작팀이다 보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항상 출품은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그냥 다작을 하는 편이라.
네. 그럼 두 분이 이렇게 호흡 맞춰서 하는데 내용 같은 경우는 두 분이 같이 회의해서 만드시나요? 어떻게 하시나요?
주로 거의 감독님이 시나리오를 다 쓰는 편이에요. 예.
이번에 이제 선택하신 국정과제, 여기에 선택했을 때 그 이유가 좀 궁금하거든요.
저희는 그냥 1분 안에 이 5개의 주제를 다 넣어보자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나중에 그 투표하는 그걸 해서 저희가 본선에 진출한 걸 봤을 때 잘한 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거 떨어지겠다. 우린 다른 팀들은 막 드론도 띄우고 엄청 열심히, 예, 그랬는데 우리는 이제 저희 <laughs> 집에서 그냥 조그맣게 너무 빨리 찍고 빨리 편집하고 그래서 아, 이거 좀 쉽지 않겠다.
어마어마한 팀들 있죠.
그래서 너무 좀 죄송한 마음이었는데 다행히 심사위원분들께서 너무 평가를 잘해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한편으로는 저는 요게 또 심사위원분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그 아이를 통해서 아이에게 그 설명해주는 톤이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는 되게 쉽게 그 정책을 받아들이는 그런 자리였다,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반대를 위한 반대는 아니었으면 좋겠고 정말 국민이 잘 되는 방향으로 화합해 가면서 뜻을 모아가는 게 정말 올바른 정치가 아닐까, 그리고 나라를 위하는 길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작품에 참여를 하긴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주 진솔한 이야기 그리고 에피소드 비하인드 스토리 같이 한번 들어봤고요. 자, 그러면 요번엔 약간 분위기를 바꿔서 퀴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수도 세종 완성과 2차 공공기관 이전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균형 성장과 관련된 과제이다. OX. 하나, 둘, 셋.
오!
오!
O. 자, 이번에는요, 키워드 조각 맞추기입니다. 제가 땡땡 하면 그 땡땡에 맞는 저 단어를 갖다가 딱 골라주시면 돼요. 디지털 시대의 땡땡 인재 양성.
추상적 힌트 없나요?
힌트요? 디지털 시대는 뭐야?
AI 아니에요?
미래?
아!
하나, 둘, 셋.
미래?
미래!
정답입니다. 자, 오늘요 우리 김우민님 그리고 이환님과 함께 정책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 함께 나눠보면서 에피소드도 같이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는지요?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어린 시선을 담긴 영상을 만들고요. 또 귀한 경험을 나눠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시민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많은 공모전에 출품해 주셔서 또 재밌는 영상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국정과제는요, 우리 삶과 아주 가까이 있는 거 여러분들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여러분 알고 계시죠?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나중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